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오늘 혈투 이 일차 삼성 토너먼트고요. 다섯 가지 속성을 다 쓸 수 있는 상황인데, nice! A등급. 야, 방어 완전 좋은데 이거. 역시 양봉이 형님 선두니까. 이야, 제가 잘못해서 이 지금 파즈를 잘못 넣었는데 파즈가 뭐 좀 했나? 뭐 아군의 방어력하고 상태 효과를 면역이 있기 때문에 뭔가 좀 하고 있긴 있나봐요. 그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바우칸이 나왔네. 바우칸. 야, 바우칸 꽤 좋죠. 야, 소로카. 야, 야, 무서운데 이거. 잠깐만 있어봐. 이거는 일단 힐러는 쓰면 안 되죠. 절대. 절대로 쓰면 안 되고. 잠깐, 수속성을 하나 더 써야 되는데, 야, 이거 수속성이 좀 칙주니어까지 한번 써볼까? 삼으로? 삼, 이가 요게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그죠? 아닌가? 아, 요거. 야, 요거 바우칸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이거. 바우칸 써? 근데 방어가 지금 양봉이 형님 같은 하수인 캐릭밖에 없기 때문에 요렇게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고. 자, 일단 수속성 타일, 어, 좋고요. 오, 좋아. 첫날에 일 패를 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데, 자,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콤보딜을 누르는 게 더 낫거든요. 자, 콤보딜로 먼저 시작을 할게요. 자, 굉장히 좋죠. 오케이, 좋았어. 끝났네, 이거. 사 타일 들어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이거 좀, 좀 아깝죠. 자, 요, 요런 식으로. 자, 좋았어. 그렇지. 오케이. 자, 너무 좋죠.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삼 타일 하고, 왠지 얘가 이 돌가죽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아서 일단 요거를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업을 해야죠. 자, 공업 해주고, 야, 이쪽을 때릴까, 이쪽을 때릴까. 이쪽을 먼저 때릴게요. 자, 소로카도 무섭긴 하지만 이쪽도 굉장히 어, 좀 까다로울 것 같아서, 아, 이거, 자, 이쪽을 먼저 제거하겠습니다. 자, 쉬운 쪽을 먼저 날리고요. 야, 좋았어, 좋았어. 자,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자, 좋아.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렇지. 어, 야, 이상하게 터졌네. 자, 일단 뭐 스킬 한번 맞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자, 좋죠. 어, 굉장히 잘한 것 같고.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때리는 단일 공격이네요. 자, 뭐 스톤은 이걸로 빼버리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요, 이런 식으로. 자, 잡아주고. 자, 좋아요. 오케이. 자, 한 발이면 뭐 그냥 가볍게. 자, 좋고요. 오케이, 그렇지. 자, 엄청 좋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딜러 주면서 채워주고.
야, 그만 때려라. 이거 뭐 많이 때리냐. 어우, 두 방. 야, 좋았어. 잘 막았어요. 자, 좋았어. 나이스. 자, 요런 식으로. 오케이. 자, 첫 판은 뭐 무난했고요. 야, 트리블 나왔는데 트리블 뭐, 야, 양복형이 의성이다. 와. 야, 강화 효과에 대한 면역이 있고요. 와, 이 홍학도 나왔는데 이건 뭐 다, 홍학은 뭐냐 이거? 공격력을 올려주는구나. 자, 딜러가 둘이 있고요. 경이 있네요. 저 요 있고. 야, 이거는 빗속을 일단 써야 될 것 같네요. 지금 트리블이 그래도 무섭기 때문에. 자, 빗속을 좀 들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한 네 마리 둘까? 그냥 이렇게 강하게. 야, 요거 양복형님 싸움 이기면 되고, 일단 수속성을 하나 더 쓸까 했는데 일단은 빗속을 센터 뚫는 게 중요한 것 같아갖고 생각보다 빨리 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갖고 가볼게요. 양봉형님 싸움을 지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모아, 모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삼 타일 들어가죠. 이러면. 야, 요거 바로 딜을 누르는 게 낫겠지? 자, 자, 딜 강하게 넣어주고요. 오, 좋아. 자, 여기서 이제 수속성. 야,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야, 요거. 야, 요거 조금 애매한데, 이거. 그죠? 하나만, 하나만, 하나 깨볼까? 아, 이거 좀 비타일이 좀 애매하게 지금 배치가 돼 있어가지고. 아, 요거. 자, 일단은 수속성을 먼저 공략을 해볼게요. 좋았어. 나이스. 자, 자, 아주, 아주 좋죠. 자, 홍학 쪽으로 보내면서. 자, 타일 크리스탈. 오케이. 야, 끝났다. 좋았어. 자, 좋아요. 자, 이 홍학이 오십 퍼센트나 올려주기 때문에, 잠깐만 있어봐. 자, 일단 양봉형님 싸움은 이겼고. 야, 이거 모든 아군이네. 잠깐만, 이거 잡아야겠다. 이 홍학 왠지 무섭다, 이거. 자, 홍학 잡아볼게요. 자, 홍학 잡아야 된다. 잡았고, 그렇지. 홍학 잡았고. 자, 좋아. 자, 나머지는 뭐 그냥 무섭게 없죠. 자, 양봉이 형님 잡았으니까 요거. 자, 단일 딜러, 강한 단일 딜러 먼저 잡을게요. 야, 요거 그냥 깔끔하게 잡고 요거 채울게요. 채우는 게 좋죠. 자, 좋았어. 그렇지. 따다다다. 좋았어. 자, 딜러들을, 어, 노려주고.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오케이. 아주 딱딱딱딱 잘 때리죠, 아주. 자, 좋았어. 그렇지. 딱딱딱딱. 그렇지. 자, 양봉이 형님 소환이 안 되겠죠, 이러면. 자, 소환이, 어, 막히고요. 자, 좋았어. 오케이. 자, 싸움 이겼으니까 아주, 아주 좋죠. 자, 요 스킬. 경 스킬도 한번 또 못 봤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야, 세, 세네. 어, 단일 공격수인가? 음, 세 발이나 쏘는데? 음, 많이 쓰네. 자, 좋아요. 오케이, 좋았어. 자, 양봉이 형님 이거 바보, 바보가 됐기 때문에 일단 뭐, 이거는 뭐 그냥, 자, 필요가 없고. 야, 왜 하나가 안 나왔냐? 어, 뭐야. 자, 괜찮아요.
자, 이제 독댐이 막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자, 저항 걸렸고. 자, 이런 식으로. 야, 세발 좋았어. 나이스. 야, 이거 오늘 할만한데, 이거? 자, 좋아요. 오, 이것도 지금 단일이고. 오케이, 좋아. 야, 이거 잘 걸리는데? 양봉 형님 싸움에 트립을 잡으면 되죠. 야, 이 수속성도 꽤 괜찮은데, 이거 요도, 요도 꽤 괜찮죠? 자, 이번에 녹색을 좀 써야 되는데, 아, 녹색을. 야, 요거 좀 애매한데. 이렇게 가면은 좀, 아, 잡을 수 있을까? 딜력이 좀 모자랄 것 같은데. 그죠? 이 트립을 잡기에는 좀 딜력이 모자랄 것 같고. 야, 딜러를 써야 되는데, 이거. 딜러가 지금 쓸만한 게 있나? 아, 무네시우스가 있긴 있다. 아, 왠지 약할 것 같은데, 빠름이라서 일단 딜러를 요 정도 갖고 가면 제가 볼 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 하게요. 자, 좋았어. 자, 자, 지금 수속성 채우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판단이기 때문에, 자, 일단 수속성 세 개를 먼저 터트리고 네 개 깎게요. 자, 여기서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비타일이 좀 모여야 되는데, 아, 이 녹색이 이거, 야, 조금 애매한데. 자, 이거 콤보 하나 한번 노려보죠. 녹색. 아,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야, 완전 좋았어. 좋아. 자, 한 대 맞아줘도 되죠. 자, 그리고 이쪽을 먼저 노리는 게 지금은 더 유리할 것 같아서 이쪽을 노리겠습니다. 자, 좋았어. 오케이. 자, 야, 이거 콤보 딜에 양형님을 빨리 채워야 되나? 자, 이, 이렇게, 이렇게 갈게요, 그냥. 자, 강하게 쳐주고. 아, 양봉 형님 싸움 졌죠? 아니, 망했는데, 이거. 아, 이거. 자, 일단 좀 굉장히 애로사항이 있네요, 지금. 야, 요거. 자, 트리블은 맞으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트리블 쪽을 일단 공략을 하겠습니다. 야, 이거 암속도 없죠, 지금. 아, 자, 요렇게. 자, 지금 좀 많이 깨면서 타일 정리 확실하게 하고 갈게요. 양봉이 형님, 어, 소환 두 마리 된다. 오케이. 자, 트랩이 쪽 잡아주고요. 자, 잡아주고 일단. 야, 이게 참. 하... 굉장히 어려운데? 잠깐만 있어봐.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와카기가 있고, 야, 이 가운데를 노려, 노리는 수밖에 없을까, 지금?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좋아요. 오케이, 좋았어. 자, 제발. 그렇지, 오케이. 양봉이 버텼고요. 오케이, 좋아. 자, 지금 내려주고. 자, 센터 노려야죠. 자, 좋았어. 그렇지. 타일, 타일 좋아, 좋아. 자, 여기서 녹색도 채워주고. 야, 이게, 이게. 야, 이거.
자, 일단 저항을 잡아주고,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죠. 지금, 지금 한, 지금 굉장히 좋았고. 그렇지. 야, 타일들이 약하긴 약하네. 지금 어차피 소환은 지금 안 되고 있죠. 아, 얘를 어떻게 잡아보는 방-, 방법이 없을까? 자, 일단 잡겠습니다. 그냥. 자, 이렇게 잡을게요. 잡으면서 채워야겠다. 나이스. 다행히도 잡았고. 자, 바로. 자, 단일 공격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 저거 잡는 게 좋죠. 자, 좋았어. 그렇지. 자, 맞아주고. 자, 이런 식으로. 와, 야, 이틀차 할만한데? 어, 나름 그래도 괜찮은 적을 만나고 있어갖고, 어, 야, 아킬라 나왔네. 와. 야, 광역의 회피죠. 야, 엄청난데, 이거? 야, 이게 뭔 광역의 회피인데, 이거 가야 되는데, 이거? 이거 지금 가야 되죠, 이거? 요는 일단 기본 딜력 자체가 좋고 하수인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자, 요, 요대로 한번 더 가볼게요. 와, 요거 좀 센데, 이거. 야, 이거. 자, 콤보들 이거 노려볼 수 있겠는데, 이거? 그죠? 야, 요거. 자, 이거 이렇게 하자. 그냥 삼 타일 한 다음에, 어, 수속 타일을, 어, 노리, 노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낑, 낑겨, 낑겨지죠? 자, 좋고요. 굉장히 좋고. 오케이, 좋아. 야, 요거 좀 더 욕심을 내고 싶은데. 자, 일단 요런 식으로만 할게요. 자, 나이스. 아, 좋았다, 좋았다. 진짜 좋았다. 자, 콤보로. 자, 보내주고. 그렇지, 오케이. 야, 요거. 자, 가야죠, 이거. 사타일. 자, 가지고, 오케이. 자, 뽀삐 한쪽을 뚫어야 됩니다, 이거. 자, 한쪽을 일단 무조건 뚫어야 될 것 같고. 굉장히 센데? 야, 이거 못 잡겠지, 지금? 이거 스킬 써야겠지? 아, 빗맞은 확률을 좀 주고 싶은데, 이게 괜히 어설프게 했다가 죽을 것 같아서. 자, 일단 요런, 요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좋고요. 야, 이게 뭔. 야, 요렇게 가자. 자, 이양 스킬 맞는 거 제대로 맞아야죠. 자, 제대로 맞아주고, 오케이, 그렇지. 요. 자, 요가 지금 한 방 때리고. 야, 요거. 야, 회피까지 하는데. 아, 이거 지금 채우면 안 된대. 아, 요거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나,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아. 자, 지금 터뜨리겠습니다. 자, 풀로 채웠고. 아, 이제 회피기가 생기게 되는데. 오유, 야. 야, 잠깐만, 이거, 와, 세네, 이거. 야, 꽤 센데, 이거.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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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그치. 양봉이 찾고. 자, 좋아. 자, 방어를 해야 됩니다, 일단은. 자, 일단 뽀삐 한번 노려보죠.
아, 피해버렸다. 와, 제발. 오, 야, 미치겠네 이거. 일단 하나 잡아야 돼. 아, 이거 차버리네 이것도. 아, 야, 센데 이거. 제발. 자, 요 잡으면 안 돼. 요, 요 잡지 마. 아, 요한테 가네. 아, 아, 진짜. 자, 지금 빈 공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일단 괜찮아요. 나이스 콤보. 아, 이거 탈딜로 잡아야 되는데 이거 못 잡냐? 어, 잡았다, 잡았다. 자, 좋았어. 양봉이 형님. 자, 지금 급하게 하면 안 되죠. 자, 더 채워요, 더 채워. 오, 그렇지. 야, 역시. 야, 벌을 못 피해. 벌들을 못 피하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죠. 야, 일 퍼센트다, 일 퍼센트. 와, 좋았어. 와카기. 자, 나왔고. 야, 요것도 뭐, 와카기를 이걸, 잠깐만 있어봐. 요거를 일단 센터가 좀 더 우선이거든요. 지금 노르디랑 써가지고 굉장히 좀 강하게 한번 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야, 이때는, 아, 이거보다는, 아, 이게 공격력으로 가는 게 낫겠지. 지금 상황이. 그죠? 야, 이거 아니면 만화를 한번 깎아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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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히 그런 모험, 모험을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양봉이 형님만 해도 굉장히 수비력이 좋기 때문에, 자, 그렇게 안 해도 되죠. 자, 좋아. 야, 지금 타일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한번 모아, 모아볼 만한데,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잠깐만, 얘가 도, 도대체 뭐지, 그런데? 아, 모든 적이네. 아, 이거. 야, 굉장히 센 캐릭이네, 이거. 이 삼 타일을 킵하는 게 이게 좋은 게 아닌데, 지금. 그죠? 지금은 쓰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후속 타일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갖고. 아, 굉장히 이게, 아, 이게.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제발 나와라. 아, 야, 이거 잘못됐다. 아, 이게 뭔, 아, 이게. 왠지 타일이, 후속 타일이 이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자, 요, 요렇게 한번 더 껴볼게요. 오, 제발 하나만 껴줘, 제발. 오, 제발, 형. 야, 제발, 제발, 제발. 잡아야 된다. 잡았다. 오케이. 자, 좋아요. 오케이, 좋았어. 비탈까지. 야, 이거. 아, 타일이 모자라네. 야, 비타일 일단 살짝 모으고요. 아, 이거 또 회피율이 있어가지고. 지금 타이밍 공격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그죠? 지금 가야죠. 자, 아키라 차더라도. 아, 미치겠다. 아. 잠깐만요. 자, 여기서 한 타일은 안 차겠지? 아, 잠깐만. 아, 이게 녹색 타일이 또 내려오네. 아.
자, 지금은 어쩔 수 없죠. 자, 이, 이거 세 개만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맞으면 죽거든요, 그냥. 자, 일단 부활웅을 또 잡아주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잡아주고요. 요를 이쪽으로 쓰는 게 낫나? 자, 지금 풀렸으니까 때려야죠. 오케이, 좋아. 야, 이게 뭔, 아, 녹색 타일이 또. 자, 일단 B타일이 하나 있어야 되니까 요렇게 하겠습니다. 요, 요렇게만. 부활웅이 부활하면 큰일 나죠. 자, 지금이다. 자, 좋은 타임이다. 굉장히. 자, 방어되고요, 지금. 자, 요렇게 이제 사타일을. 아, 좋았어. 그렇지. 아, 굉장히 좋고. 오케이. 꿀벌 들어가죠. 야, 이거 한 방에 다 제거하네. 야, 깔끔하네. 야, 이거. 야, 이거. 자, 수속성 하나 나와라. 그렇지. 야, 이거 완전 뭐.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끝났죠? 야, 뭐 왜 안 죽냐? 야, 이거 뭐, 야. 야, 좋았어. 야, 이틀탈 올- 올킬. 야, 진짜. 야, A등급의 올킬. 야, 해냈다, 해냈어. 와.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